아, 늦게 나와. 자, 먼저 먹을게요.
네.
열한 시.
그거 올라가 있어요. 발 앞에 율법.
어른이 그냥 뛰어요.
안 되면 시정.
아, 괜찮나요, 이거?
괜찮, 괜찮.
대표님 그냥 위로 쭉 뛰시면 돼요. 네, 쭉 뛰어요, 어른이. 괜찮아. 제가 맞춰가.
시너지 아끼시고 <clears throat>
일 생각.
그죠.
삐적삐적이네요.
다음 패턴에 미시죠. 다음 패턴. 스킬 준비해놓고 다음 패턴.
힐 안 나왔어요.
네.
요거 다음
아이고, 좀 더러워요.
스킬 보면서 밀어주세요.
네. 밀어주세요.
맞다.
왜 이렇게 맛이 없지? 기분 탓인가?
분명히 안 떴나 보죠.
아니, 치명 떴음. 근데 도특인데 왜 일억이 안 보이지?
아, 그 너무 빨리 밀려가지고 바드님이 버프를 못 올리셨어.
아.
그, 예, 저거 무력 미실 때 <laughs> 패턴 보고 밀어주세요.
그럴 수도 있다.
네.
저도 국도여가지고
아.
이게 막 밀면은 모두한테 안 좋아서.
나 백다리가 아니었구나. 끈지.
맞아요.
삐적삐적이요.
어, 털어야 되는데 못 털었다.
오이, 아덴.
이게 제일 싫어. 의미 없이 스킬 눌러가지고 아드 유지해야 돼.
일곱 시 할게요.
없이. 깼던 또 깨기.
뒤에 조심.
선생님 피 관리?
제 생각.
카스 쓸 걸 그랬다.
힐 안 나옴.
이거 시너지 아끼시고 무력 악마까지만. <clears throat> 무력 악마까지.
맞아요.
어른님 다음 패턴 미실 수 있어 이거.
찍는
아,
잠시만요.
원인풀.
원형불부터 갔다 오시죠. 무력 건들지 마세요 이거. <clears throat> 무력 건들지 마세요.
워로드 몇 시?
네.
무력, 무력 안 밀기 뭘.
워로드 세 시 가세요.
자, 모이면 갑시다. 무력 밀고 실리안이랑 갑시다.
네.
갑시다. 버프 올려주세요.
네.
비전, 비전. 어, 난타 한 대 들어갔어요.
나이스. 어우, 딜 좋은데요?
그래서 약간 지금 이것저것 싸워보려고 재수를 바꿔.
빡딜
초반에 정가를 너무 많이 썼다.
아, 괜찮아. 어차피 안 쓴 장갑. 블레이드.
끝까지 치고 들어오시고 좀 살벌한 게 무섭. 부럽다.
편찍.
맞아요. 오! 오, 나이스.
맞았어요, 맞았어요.
굿.
방한평?
아전 다 안 탔네?
나 패턴 보고 추가 한번 올릴게.
어, 죄송해요. 하나 잘못 뺐어요.
음,
막,
박.
박.
박,
이거 시너지 아끼시고
돌아와.
아감평
방한평.
평탄대
아이, 야! 의지 날 봐.
시너지 아끼시고 삼동
삼동. 가두지 않기.
같이 가요.
얘 가둬줘. 계단 굿.
오, 많이 맞았네.
앞뒤 다음 패턴 되려나 뭐 긴 거 나오면 가시죠. 긴 거 나오면 가시죠. 버프 주세요.
네.
쭉.
자.
어우, 갇히겠다.
이상한
아우.
괜찮. 하수 던졌어요.
밀리는 거 생각, 밀리는 거 생각.
네.
굿.
그러지.
<laughs> 홀리님 뺑뺑이 조심.
저거 되게 신기해.
일 바뀌어요?
아 저 괜찮습 카운터 많음. 아.
어, 백칠억원.
내가 이, 이카구나.
이게 힘의 소리.
칠 생각.
어이. 반격.
아니요.
아 빠지자. 싸우기 애매하다. 뺐지. 알각이요?
어, 방금 털었는데.
어르신 머리 앞에서 무력 대기.
뭐, 바로 텀.
아, 성화 오 칸인 줄 알고.
안 돼요.
여기 오 칸 나옵니다.
오카 발언하면 꼭 나오더라.
미안합니다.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맞았어요?
사이즈믹.
삼동.
삼
<clears throat>
패턴 보고 실어 올릴까요?
아, 올려도 되고, 어느
이거 웨이 쓰셔도 되고 실련 쓰셔도 되고.
아 부각이시니까 웨이 올릴게요.
네네. 어, 이거 그럼 패턴 보면서 쭉 가시죠. 무력 밀리면서 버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네.
아, 죄송합니다. 이거 좀 늦게 올라와요. 추.
아, 이거 다 못 것 같은데? 개잘 박았는데?
가요, 이거? 가요, 가요.
어우, 괜히 올렸네.
개잘 박았.
음, 시간 좋네.
이거 그냥 원실로 가져가죠.
확인.
어, 블레이드 리퍼 있어서 충분해.
사실상 마지막 부각이 구조였던 건가?
<laughs> 네, 여기서 카운터가 <laughs> 나오지 않는 이상.
실명 하나 들어갔어요.
그냥 들어감.
네. 카운터 하나 나와주나?
카운터 좀 나오면은
네. 카운터 좀 나와 줬으면 좋겠는데. 사이즈믹.
맞아요?
나이스.
아.
아이씨. 봄이 멀어.
갔어요. 어, 나 딜 좋다.
원실로 갔나 보네. 원실 확정. 저 아래로 돌아, 백 아래, 백 아래로 돌아요.
네, 대마 위로 갈게요.
시정 씀.
여기서.
지금.
최종 세 시.
확인.
어우, 다들 엄청 잘하시네.
올민이 십 분 남음.
<clears throat>
예.
넉넉함.
저희 첫 패턴만 약딜 합시다. 한 패턴, 요거 다음 패턴만.
아, 네.
<clears throat> 그게 훨씬 좋아서 처음에 약딜 하나만.
버스 그냥 안, 안.
네, 요거 다음에 빡딜 하시면 돼요.
일상 나오고 추고 올릴게요.
카운터 서브 제가 봐요.
네, 시너지 주세요. 요거 다음에 무조건 잡기, 무조건 잡기, 잡기 나와요.
으흠. 못 칠 뻔했지 무슨이.
잡기, 잡기.
좀 제가 너무 한
이거 다음에 휘적휘적 아니면 반격이에요.
흰구 다섯 시.
<clears throat> 휘적, 옆구리, 옆구리.
이것 때문에 인파로 왔음.
음.
렐라 좀요.
넬라 십 초. 아, 잠깐만.
넬라 십 초 하기.
아, 나 정화좀 누른 거구나.
여기, 여기 카운터. <clears throat> 쳤지?
아유, 감사합니다. 네, 서브 제가
대시 쿨하시면 봐드릴게요.
옆구리 조심.
카운터.
서브 제가 다 봐도 돼요. 괜찮아요.
반격이에요, 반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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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거 들어갔어요.
네.
전진. 어이, 습관성 등신.
워로드님 그 뒤에 계시면 돼요. 백에 계시면 카운터 치기 쉬워요. 백에.
네.
백에 계시면 돼요. 백에.
제가 서브, 서브 무조건
힐.
아, 이거 진짜.
붙이니까.
상관없음.
안전이에요. 이 초 뒤 위에.
워로드님 항상 백에 계세요. 유령에서는.
네.
여기 카운터. 이거 다음 휘적, 휘적.
네, 저
딜하면서 서브 다 볼 수 있음.
정화만 있어요.
어. 풀리고 정화. 넬라 몇 초예요?
넬라 오 초요? 오 초입니다.
넬라 오 초 확인하고.
렐라콜 밀렸구나.
넬라요?
네, good. 이거 다음 반격이에요. 이거 실리안 쓰시면 돼요. 또 치고.
네.
이잡 조심. 이거 다음에 이잡 조심.
아, 왜?
무조건 이잡. 카운터 치시고 이잡.
일 초예요. 조심.
화수 터지고.
어?
보이드 들어감. 아, 아, 버스트, 버스트, 버스트.
괜찮아요. 괜찮아요. 더 안 치면 돼.
보이드린다.
추고 올릴게요.
화수 계속 터지고. 여기 카운터. 삼잡.
인정.
아, 너무 계속 뭐지?
워로드님 백에만 휘적.
바로 앞에 율법.
연락 바로 드릴게요.
네, 천천히. 멜라. 그리고
네.
일.
힐.
사고 없음. 아, 사고
안전이에요.
위험, 위험, 위험.
오, 위험, 위험, 위험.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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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괜찮아요.
없댄다. 어, 미친 소리 할 뻔했네.
시간
난 파폭도 던져야지.
여기 카운터.
예. 어딜 기믹 파이터 앞에서 카운터를.
<laughs>
안 되지.
아유, 저, 저 괜히 온 거.
어 백에서 딜하면서 카운터 다 볼 수 있음 얘. 개사기.
나이스.
어, 수고하셨습니다.
굿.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씨 씨 괜히 제가 일마 이 뭐지 일 렙에서 죽어서 럭마 깬 것 같네요 이거.
고생하셨어요.
잘하시네.
어, 클린하다.
아 너무 좋아 진짜.
이게 한 마리지.
신기한 말이지.
어.
어우, 진짜 잘하시.
삼십 퍼.
아, 야, 클리 잘 쳤는데, 잘 터졌는데도 삼십 분만 이거 어떡하냐.